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세인트 스코트 루시 호보백은 가볍고 디자인이 무난해 데일리로 좋습니다. 색상과 재질도 만족스럽고 미니백을 선호하는 분에게 특히 추천합니다. 다만 끈 조절 부분이 약한 점은 아쉬운 요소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이천이십사 이부진 가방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대용량으로 실용성이 뛰어나며 패션 감각을 살려줍니다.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작고 가벼운 김남주 스몰 숄더백은 통근 시 편리하고 색상도 마음에 들어 다니기 좋습니다. 약간의 냄새는 있지만 사용에 큰 지장은 없어요. 이 위입니다. 도시백 셀린느 트리오페 호환 스트랩은 세련된 디자인과 우수한 내구성으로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 실용적이고 만족스러운 아이템입니다. 가방에 편안함을 더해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일 위입니다. 부드러운 소가죽 버킷백은 가격 대비 뛰어난 퀄리티로 대만족입니다. 가볍고 다양한 스타일로 활용 가능해 일상에서 꼭 필요합니다. 추천합니다.